여러분 안녕하세요. 설날 아침이네요. 우리는 음력설을 세다 보니까 해마다 새해를 두 번 맞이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벌써 보름이 지났죠. 그렇지만 아, 또 음력으로 어, 설날을 맞이했으니까 다시 한번 새해에 다짐하고 계획했던 것들 기억해 보시면서 다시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어, 다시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다시 인사드릴게요. 이천이십삼 년에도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을 누리시는 날들 되시기 바랍니다. 명절 공휴일이 있는 이번 주에도 빠짐없이 매일 성경 읽기는 계속됩니다. 이번 주에 읽으실 말씀의 범위는 누가복음 십일 장에서부터 요한복음 사 장까지입니다. 저번 주에 말씀드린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누어지는 누가복음의 내용을 기억하시면서 이번 주에 읽으실 십일 장부터, 십일 장부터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여정에 일어난 이야기죠. 그 이야기부터 유대 사역, 그리고 예루살렘에서의 마지막 일주일 사역과 십자가 죽으심, 부활, 승천까지 누가복음도 역시 시간적 순서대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만의 특징들도 기억하시면서 이십사 장까지 누가복음 읽기를 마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요한복음을 읽으실 텐데요. 이번 주 범위를 보시면 요한복음의 범위는 사 장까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야기는 다음 주에 하기로 하고 이번 주에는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자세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누가는 누가복음뿐만 아니라 사도행전도 기록한 아, 사람이죠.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생애와 가르침을 기록한 이야기고, 사도행전은 예수님 승천 이후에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잖아요. <clears throat> 이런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이 누가는 신약 성경에 아주 중요한 저자입니다. 그런데도 이 누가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에는 별로 많이 알려져 있지가 않습니다. 바울 서신을 살펴보면 바울은 바울 서신에서 세 번 누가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을 하는데요. 그 바울 서신을 보면 누가의 신앙이라거나 복음에 대한 누가의 태도, 어, 또 그의 헌신 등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바울이 바울 서신에서 어, 기록한 누가는 어떤 사람이었는지 어, 바울 서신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바울은 어, 어, 사랑받는 의사 누가라고 어, 이야기를 하면서 골로새 교인들에게 문안 인사를 하죠.
의사 누가라고 표현한 걸 봐서 누가의 직업이 의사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누가복음을 읽어보시면 약이나 치료나 질병과 관련된 그런 용어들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것들도 신경 쓰시면서 누가복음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누가가 의사였다는 건 오늘날로 치면 이과생인 거죠. 이 이과생이었던 의사가, 의사 누가가, 그러니까 누가복음의 특징 중에 성령의 역사를 강조했다 이런 내용이 있었잖아요. 누가는요, 의사였는데도 이과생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그리고 그 외에 많은 일들이 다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기록을 어, 했습니다. 그랬다는 건 누가가 만난 예수님은, 누가는 정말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사실을 확실히 믿었다는 거죠. 그리고 누가가 쓴 이 누가복음 원문을 보면요. 우리가 읽는 성경은 번역된 한글로 된 성경이잖아요. 근데 이 신약 성경은 원문이 헬라어로 되어 있죠. 그 헬라어를 보면 상당히 수준 높은 고급 헬라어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걸 봐서 누가는 정말 교육을 많이 받은 그런 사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바울 서신 중에 빌레몬서 일 장 이십사 절을 보면 바울이 누가를 나의 동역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바울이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와 같은 이런 자신의 동역자들을 소개할 때 누가도 나의 동역자다 이렇게 소개, 소개를 하는데 어, 바울이 복음 전하는 이 일에 누가가 함께 동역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죠. 그리고 어, 세 번째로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에도 바울이 누가를 언급하는데요. 디모데후서는 바울의 마지막 서신입니다. 바울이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던 어, 로마에서 이 차로 감옥에 갇혔을 때 어, 죽음을 앞두고 있던 그때 쓴 글이 디모데후서인데요. 어, 그때 바울은 모두 나를 떠나갔는데 누가만 나와 함께 있다라는 이런 어, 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다 바울 곁을 떠났지만 누가만은 어, 바울에게서 어, 바울을 바울 곁에서 바울을 보살피고 돕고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방인이었던 의사 누가는 끝까지 바울과 이렇게 동고동락했던 신실한 사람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런 누가가 바울과 합류해서 동역을 하게 된 시기가 사도행전에 그 정보가 나와 있어요. 자, 사도행전은, 이 사도행전은 예수님 승천하고 하시고 난 다음에 사도들이 남아서 복음을 전파하는 이야기라고 했죠. 그래서 이 사도행전의 주체는 사도들입니다. 사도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사도들이 또는 저희들이, 그들이 이렇게 삼 인칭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사도행전을 읽다가 이제 십육 장 십 절에 가면 갑자기 우리가라는 일 인칭 복수형으로 이 그 어, 기록이 된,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때 이 십육 장 십 절 우리가라는 이 표현이 나오는 이때는요, 바울이 이 차 선교여행을 다니고 어, 이 차 선교여행 중에 있을 때인데요. 어, 지도를 잠깐 보시면 바울은 수리아 안디옥 교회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어, 복음을 전합니다. 이방 땅으로 복음을 전하는데 이 차 선교여행 때는 어, 바울은 안디옥에서 이 아시아를 거쳐서 이 마게도냐와 아가야의 고린도 교회까지 이곳으로 이렇게 복음을 전하죠. 그런데 어, 십육 장 십 절에 우리가라고 어, 나오는 그곳은 어, 바울의 일, 여, 여정 중에 드로아에서부터 빌립보까지 요 일정 중에 우리가라고 이렇게 표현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라는 말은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가 함께 있었다는 이야기죠. 어, 그래서 누가 그 이야기는 이 드로아에서부터 빌립보까지 누가가 바울 일행과 함께 했다는 어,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이때 누가는 이 빌립보 지역에서 어, 누가의 직업이 의사였으니까 의사 아, 활동을 하고 있을 때였는데, 어, 뭐 볼 일이 있었는지 어쩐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빌립보에 있던 누가가 이 어, 드로아 지역으로 왔다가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일행을 만나게 된 거죠. 그리고 어, 그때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어, 바울 일행과 합류해서 어, 바울 같이 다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드로아에서부터 빌립보까지 어, 자신이 지금 활동하고 있는 빌립보까지 함께 하게 됩니다. 그래서 드로아에서 빌립보까지 요 때는 우리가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그 이후부터는 다시 그들이 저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그리고 바울이 삼 차 선교여행을 할 때 바울은 다시 삼 차 선교여행을 안디옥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아시아 지역의 에베소 교회를 개척을 합니다. 삼 차 선교여행 때. 그리고 이 에베소 교회를 개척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여정이 이 차 선교의 여정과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경로로 이렇게 아가야의 고린도 교회까지 갔다가 왔던 길로 돌아오는데 돌아오는 길에 이 빌립보에서 누가가 다시 바울 일행과 합류를 합니다. 그리고 누가는 이때부터 계속 끝까지 바울과 함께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합류를 해가지고 바울이 밀레도를 거쳐서 이렇게 가이사랴를 거쳐서 예루살렘으로 오게 되는데 이 과정을 계속 함께하게 되는 어, 누가가 함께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예루살렘에 와서 체포가 돼요. 체포되고 난 다음에 여기 유대 지역에 예루살렘이 여기 있고 여기가 가이사랴죠. 가이사랴 감옥에 이 년 동안 구금이 됩니다. 바울이 이 년 동안 감옥 생활을 하고 있을 때 아마도 누가는 그때 이 유대 지역을 다니면서 예수님의 행적과 아, 예수님의 가르침, 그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안에 일어났던 이런 것들을 조사하고 리서치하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바울은 가이사랴 감옥에서 이 년을 보내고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압송이 되죠. 이렇게 로마로 가게 되는데요. 로마에 가서 바울은 이 로마에서 또 이 년 동안 감옥 생활을 하게 됩니다. 자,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던 그 해가 에이디 육십 년이에요. 에이디 육십 년인데 누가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해가 육십일 년에서 육십삼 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로마로 가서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그때 누가는 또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끝까지 누가는 바울이 로마에 가서 로마 감옥에 있을 때도 거기까지도 함께하는 그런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사도행전 끝에 보면 바울이 로마 감옥에 이, 그 일 차로 로마 감옥에 갇혀서 있는 그 상황에서 사도행전이 끝나게 돼요. 바울은 이 로마 감옥에 일 차로 갇혔다가 그 후에 풀려나가지고 사 차 선교여행을 하고 또다시 이 차로 감옥에 갇히는 그런 남아있는 그런 사역들이 있는데 사도행전 끝은 여기까지 일 차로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까지 기록이 된 걸 보면 이때 에이디 육십일 년에서 육십삼 년 사이 바울이 일 차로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그러니까 누가는 예수님의 생애도 기록하고 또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는 이런 사람이었는데요. 이 누가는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은요, 여기가 유대 땅이죠. 유대인들은 자기 민족이 아닌 사람들은 다 이방인인 거예요. 그 사람들이 어느 나라에서 살든 어느 곳에서 살든 다 이방인인 거죠. 우리도 마치 마찬가지로 이방인인 건데 누가가 누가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었던 거예요. 이 누가는 어, 그 사복음서를 기록한 저자 중에서도 유일한 이방인이지만 신약성경 전체 어, 이십칠 권 중에 누가복음 사도행전, 이을 누가복음 사도행전을 기록한 이 누가만 유일한 이방인 성경 기록 자인 겁니다. 성경 저자인 거예요. 자, 이렇게 이방인인 누가는 자기가 직접 듣고 직접 경험한 그런 복음이 아닌 예수님의 생애와 행적들을 연구하고 공부하고 그래서 그걸 기록하고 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그 내용이 객관적이고 보편적인 그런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 당시 기독교의 우호적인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누가복음을 썼다고 했죠. 누가복음을 보면 우리도 참 위로가 되는 게 우리도 이방인이잖아요. 우리도 누가처럼 똑같은 이방인이지만 우리도 누가처럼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하고 어, 그러면 누가, 누가가 만난 그 예수님을, 누가가 그 예수님의 생애를 공부하고 조사하고 이러면서 예수님을 정말 주, 그 주인으로 구주로 받아, 영접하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매일 말씀을 읽고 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의 진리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증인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가복음을 다 읽고 이제 요한복음 일 장에서 사 장까지 남아있는 부분 읽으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을 간단하게 내용만 설명을 드리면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예수님의 공생애 이야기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삼십 세에 공생애 시작하면서 세례 요한에게 가서 세례 요한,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는 이야기, 그걸로 이제 공생애를 시작을 하게 되죠. 어, 그리고 그곳에서 다섯 명의 제자들을 만나는 이야기가 요한복음 일 장에 나옵니다. 그곳이 유대 지역이에요. 그래서 어, 예수님은 유대 사역을 먼저 시작을 하신 거죠. 그리고 이 장에 가면 예수님께서 어, 가나에서 혼인잔치하는, 혼인잔치 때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그 이야기가 이 장에 나오죠. 그런데 이 가나가 어디냐면요. 여기 지도를 잠깐 보시면 여기가 가나입니다. 갈릴리 지역이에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시고 다섯 명의 제자를 만나고 했던 그 이야기, 그 이야기는 유대 지역에서 일어난 이야기죠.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던 곳이 이 요단강 동편 이쪽이에요. 이 베레아 지역, 이 유대 지역에 속하는 이곳인데 이곳에 계시다가 이 장에 가면 갈릴리 가나에서 혼인잔치 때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그 기적을 행하셨죠. 그러니까 공간적으로 이동하셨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면서 읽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 장 십삼 절에 보시면 그 이 장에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 그 이야기가 나오고 이 장 십삼 절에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이렇게 나오죠. 이 유월절이 예수님 공생애의 첫 번째 유월절인 거예요. 첫 번째 유월절에 예수님께서는 아, 여기 이제 예루살렘에도 어, 그 절기 지키러 이렇게 가시게 되죠. 어, 어, 두, 첫 번째 공생애 첫 번째 유월절에 아, 유대 지역으로 가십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셔서 이제 이곳에서 어, 그 성전 청결 하게 하시고, 어, 그리고 이 유대 지역에서 계속 사역을 하십니다. 계속 사역을 하시고 이제 삼 장에 가면 어, 그 밤에 예수님을 찾아온 니고데모 이야기가 나오죠. 그리고 니고데모와 이야기하는 도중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거, 이것이 예수님이 사역하시던 그 초기 때 하셨던 말씀인 거예요. 그걸 요한이 이렇게 기록을 한 거죠. 어, 그, 이 니고데모 이야기가 나오고 이 이야기들이 다 유대 지역에서 일어난 유대 사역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사 장에 가면 사 장 삼 절에 보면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시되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제 여러분 이제 예수님이 유대로 가셨는지 갈릴리로 가셨는지 이런 말씀들이 성경을 보시면서 눈에 확확 아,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갈릴리로 가십니다. 갈릴리로 이동하시는데 이 유대 지역에서 예수님께서요 팔 개월 정도 사역을 하신 거예요. 팔 개월 동안 사역을 하셨는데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이 유대 사역이 기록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사 장에 이제 예수님이 갈릴리를 향해 가십니다. 갈릴리로 가시는 도중에 사마리아에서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을 만나는 이야기가 나오죠. 여기 지도를 보시면 여기가 중간에, 그러니까 이 유대 지역과 갈릴리 지역의 중간에 사마리아가 있는데 사마리아의 수가성 여인을 만나서 만난 이야기가 사 장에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에 도착을 하신 거예요. 도착을 하셔서 사 장 사십오 절 보면 갈릴리에 이르심에 그 갈릴리에 가셔서 행하신 또 하나의 기적, 이적이 있는데 바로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쳐주는 이야기죠. 아들을 직접 안수해서 고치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원격으로 아들이 그 예수님께 아들을 데리고 오지도 않았는데 아들이 나았다, 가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이야기. 이것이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그 갈릴리에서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다. 오십사 절에 그렇게 나와 있죠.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첫 번째 유월절에 유대 예루살렘에 가셔서 성전 청결하시고 그리고 팔 개월 동안 니고데모 만나는 이런 이야기부터 많은 이적들과 가르침들을 행하시다가 갈릴리로 돌아가십니다. 갈릴리로 가셔서 갈릴리에서 두 번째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쳐주는 이런 표적을 행하시는 이야기까지 사 장까지, 요한복음 사 장까지 이번 주에 읽으시면 되겠습니다.